토요일 아침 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라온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단은 바다에서 자신의 조력자를 일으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박해합니다. 요한은 또 다른 환상을 봅니다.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고 머리가 일곱이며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었습니다. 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았습니다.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죠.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게 되어 죽게 된 것 같다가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았습니다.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도 경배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이 짐승과 같으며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습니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합니다. 또한 짐승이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음으로 죽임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합니다. 요한은 환상을 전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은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적용을 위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다에서 나온 짐승에 대해서 이 시간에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흐름을 보면 용으로부터 권세를 받아 성도들을 핍박하는 용의, 그러니까 사단의 동조자이죠. 특별한 이적을 보이며 사람들로 하여금 경배를 받고 무엇보다도 신성모독하는 행위를 할 정도로 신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아니면 세력을 의미하는 짐승. 바다는 이스라엘 사람들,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미지의 세계였으며 두려움의 세계였습니다. 그곳에서 나온 짐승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그리고 그 짐승 또한 42달 동안 그렇게 신성모독을 하며 권세를 누립니다.
앞에서 등장하는 1260일, 한때, 두때, 반때, 사흘반과 같은 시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교회가 광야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지내는 그 기간, 짐승 또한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비방하며 무엇보다도 핍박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힐 것이며 칼에 죽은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때 핍박은 극심한 고통이 따랐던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요한 당시에, 아니 요한이 이 계시록을 받고 있을 때 이 짐승을 누구라고 생각했을까요? 아시아 일곱 교회가 이 서신을 받았을 때 그들은 당연히 로마라는 나라, 그리고 로마를 다스리고 있었던 황제가 이 짐승이라고 의심할 여지 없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지금의 러시아나 중국이 공산화된 이후에, 북한이 그렇게 된 이후에 거기에 살아갔던 그리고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짐승에 대해서 누구라고 생각했을까요? 제가 무슨 말씀드리고 있냐면 시대마다 짐승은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 짐승은 어떻게 다가오실까요? 이 짐승은 사람일 수도 있으며 거대한 세력일 수도 있으며 때로는 사람들 가운데 있는 어떤 이념과 신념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추측할 수 있는 것이 있죠. 그 입에서 신성모독하는 말이 나온다는 것이죠. 자신이 하나님임을 선포하는 말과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짐승을 통해서 생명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저기서 예수가 있다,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소리가 시대마다 어쩌면 오늘날에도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자신이 신이 아닌 것처럼 행동하지만 결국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하며 핍박하며 어렵게 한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비방은 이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너무 이기적이다. 또한 자신은 아닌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사람들을 미혹하여 자신을 따르게 하죠. 그리고 신처럼 자신을 숭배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존재, 그 세력, 그 신념이나 이념이 어디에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교회 밖에서만 일어나는 존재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적은 교회 안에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여러분이 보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흔히 세속이라는 것과 비교해서 지금의 교회가 특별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별반 다르지 않는 모습이 지금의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요? 그렇다면 교회도 지금 어떤 짐승에 의해 다스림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존재이든 세력이든 또한 신념이든 이념이든 그들이 움켜쥐고 있는 가장 큰 힘은 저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요즘 우리 사회 그리고 종교계를 포함한 우리 사회를 보면서 여기저기 돈으로 그리고 권력으로 얽혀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종교계에 교회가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거기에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저는 분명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있습니다. 짐승의 세력이 사단을 정조하는 짐승의 모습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데 못 견딜 정도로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의 날은 42달이라는 한계가 정해져 있을 뿐입니다. 그 후에는 분명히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등장하는 숫자들의 의미를 보십시오. 끊임없이 들려주고 있는 것은 그 끝은 분명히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 앞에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어제 본문에서 여자의 모습, 그러니까 교회를 상징하는 여자의 모습을 해를 입고 그 발 아래 달이 있고 그 머리에 12별의 관을 썼다고 묘사하고 있죠. 누가 보더라도 영광스러운 모습입니다. 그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죠. 그렇다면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승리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 예수이시며 그리스도 예수를 예수로 그리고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주어지는 분별할 수 있는 믿음 또한 필요합니다. 신성 모독하는, 다시 말해서 신처럼 행동하고 말하는 그들에 대한 분별력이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미혹에 대해 인내할 수 있는 믿음 또한 필요합니다. 구하십시오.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을 구하십시오. 유혹과 비방과 핍박에 대해서 인내하고 또한 미혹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처럼 보이며 나를 미혹하는 짐승에 대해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비방과 유혹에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억하십시오. 사단도 짐승도 신적인 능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분명한 분별력을 얻으십시오. 라온큐티 마칩니다.